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독자 천오백 명이 되면 올드맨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니 꼭 구독해 주시고 정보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올드맨, 올드맨 나오는 상자를 까는 컨텐츠입니다. 자, 이천이백 개 정도의 상자를, 어, 까는 모습 한번 보시면서 어떤 확률로 나오는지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자를 어떻게 얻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얻는 방법 또한 글로 적어서 알려드리려고 하니, 어, 계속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커뮤니티 이벤트 당첨자는 제가 영상을 보시는 중에 닉네임을 보이도록 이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언제 띄워지는지 계속 보시면서 지켜보시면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당첨되신 분은 너무 축하드리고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만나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드맨도 몇 마리가 지금 나오게 될지 같이 한번 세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상자, 그죠? 올드맨이 나오는 상자는 어떻게 얻는 걸까요? 자, 우선 일반 모드에서도 얻으실 수도 있고 이벤트 맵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맵보다 이벤트 맵에 상자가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자, 방법은 모든 맵에서 가능합니다. 우선 깨려고 하는 맵으로 들어가셔서 맵을 선택하고 그 밑에 쉬움, 보통, 어려움, 불가능, 악몽 이렇게 등급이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어려움 이상으로 게임을 시작하시면 시작하자마자, 어, 수정자 선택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아마 승률이 백이십오 승 이상이 됐을 때 열리는 제일 오른쪽에 헬 모드라고 있습니다. 헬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거를 선택하시고 이제 게임을 끝내시면 확률적으로 적게는 영 점 일오 퍼센트, 많게는 일 퍼센트까지 확률로 이 상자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생각보다 간단하게 모을 수 있는 상자는 아닙니다. 저도 많은 시간을 사용해서 얻었고요. 이 상자에서 올드맨이 영 점 오 퍼센트인가 확률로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한 확률은 아닙니다.
이러니 올드맨이 거래가 될 때 대부분 백 케이 이상에서 백오십 케이 소울에 거래를 하는 걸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얻기 힘들고 그만큼 가지고 있으면 파워도 너무 좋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주요 업데이트가 될 사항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클랜 순위 이십오 위 안에 시즌이 끝날 때까지 유지가 되면 특별한 유닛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클랜원들 전원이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번 시즌은 어, 이상하게 생긴 그 오이피클 같은 친구 있죠. 그 친구 능력이 되게 좋은데 그 친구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이십팔 일 그때 이제 시즌이 끝나게 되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지금 시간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빨간 상자 있으실 겁니다. 그 빨간 상자도, 어, 요번 이십팔 일 시즌이 끝날 때 모든 캐릭터, 예를 들어서 희귀 하나, 에픽 하나, 그 다음에 비밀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가지고 있으면 시즌이 끝나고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때 Nightmare 유닛이 하나 그 아이템 창에 하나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락스타 폭시인가 그 친구를 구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 시즌은 아마 에너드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피브이비, 피브이피 컨텐츠도 이백오십 위 안에 들어가서 시즌이 끝나게 되면 새로운 유닛을 얻게 되겠는데, 이것 또한, 어, 이십팔 일 날 이제 끝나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시즌이기 때문에 어떤 유닛을 줄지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번 주 일요일이 돼서야 그 결과를 알 수 있고, 어, 너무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지금 올드맨 몇 마리나 나왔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어, 열 마리 넘었을까요? 아무튼 요 지금 컨텐츠들 이번 주에 이제 마무리가 되니, 어, 피브이피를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꼭 이제 도전하시길 바라고, 또 새로운 시즌이 오기를 같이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오늘 당첨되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으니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